안녕하세요, 김남욱입니다. 제가 누텔라 초코 푸딩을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요 누텔라와 초코우유, 젤라틴을 샀습니다. 뭐 다른 설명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냥 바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껍질 깐 누텔라를 냄비에 넣어줍니다. 그 다음 여기다가 초코우유를 부어요. 충분히 녹도록 잘 저어줍니다. 누텔라가 다 녹았으면요, 이렇게 물에 불려놓은 젤라틴을 넣고 젤라틴을 녹여줍니다. 그릇에 기름을 바르고요. 거기다가 아까 녹여주었던 누텔라 초코우유를 부어줍니다. 냉장고에 굳히면 끝! 냉장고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다 굳었어요. 후! 떨어지는 소리 났어. 과연? 생각처럼 이쁘게 나오진 않았네요. 그래도 푸딩 푸딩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약간 도토리묵처럼 생겼는데 개맛있다. 누텔라가 맛있네. 이것으로 누텔라 초코우유 푸딩 만들기는 끝났습니다. 다음번에도 젤리 푸딩을 만들려고 해요. 근데 어떤 걸로 만들지, 아니면 엄청 매운 거나 아니면 엄청 뭐 신 거나 이런 거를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써주신 것 중에 제가 괜찮은 거를 골라서 다음번 영상 소재로 쓰도록 할게요. 댓글로 많이 많이 써주시길 바랍니다. 그럼.